에스겔서 이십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서 광야로 데리고 나갔다. 나는 그들에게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며 살 수 있는 율례를 정하여 주고 내 규례를 알려주었다. 또 나는 그들에게 안식일도 정하여 주어서 이것이 나와 그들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인 줄 알게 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나에게 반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면 살 수 있는 내 율례를 그들은 지키지 않았고 내 규례를 배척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일도 크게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이르기를 광야에서 그들의 머리 위에 내 진노를 쏟아 그들을 모두 멸망시키겠다고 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에 욕이 될까봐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이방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냈는데 바로 그 이방 사람들의 눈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았다. 또 나는 광야에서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땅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였다. 그것은 그들이 자기들의 마음대로 우상을 따라가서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지키지 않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나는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어 그들을 죽이지 않고 광야에서 그들을 멸하여 아주 없애지 않았다. 나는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조상의 율례를 따르지 말고 그들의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들의 우상으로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고 나의 규례를 지켜 그대로 실천하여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서 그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맺은 언약의 표징이 되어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여라 하였다. 그런데 그 자손도 나에게 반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면 살 수 있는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않았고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다. 그래서 나는 광야에서 그들의 머리 위에 나의 진노를 쏟아 부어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풀겠다고 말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이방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이끌어냈는데 바로 그 이방 사람들의 눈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서 내 손을 거두었던 것이다. 그러면서도 그들을 이방 민족들 가운데 흩어놓고 여러 나라 가운데 해치겠다고 내가 광야에서 또 한 번 손을 들어 맹세한 것은 그들의 눈이 자기 조상의 우상에게 팔려서 나의 규례대로 살지 않고 나의 율례를 배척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옳지 않은 율례와 목숨을 살리지 못하는 규례를 지키라고 주었다. 나는 그들이 모두 맏아들을 제물로 바치도록 시켰고 그들이 바치는 그 제물이 그들을 더럽히게 하였다. 내가 이렇게 한 것은 그들을 망하게 하여 내가 주인 줄 그들이 알게 하려는 것이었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이 말은 우리의 신앙에도 잘 투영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의 정욕과 탐심 때문에 넘어지죠. 그 넘어짐 가운데 좌절과 낙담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다시 붙들지만 조금만 또 다시 우리가 회복하면 또다시 그 욕심에 넘어지는 삶을 반복하곤 합니다. 그 일들로 인해 힘들고 아팠던 그 경험이 분명 있음에도, 분명한 경고를 받았음에도 또다시 그 과거의 교훈을 까먹고 우리는 또다시 그 죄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마치 술로 인해 간이 다 망가져서 그 간을 다시 이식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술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술을 마시는 사람과 같은 것이죠. 성경을 보면 이런 사람들의 어리석음, 이런 미련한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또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속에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또다시 죄의 길을 스스로 걸어가는 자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경고하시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먼저 십일 절을 보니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일 세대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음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별되어 안식일을 지킬 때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 율법과 규례 그리고 안식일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구별되는 기준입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거룩하게 주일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하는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십이 절을 통해 거룩할 수 없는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날이 안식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상과 구별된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해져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 밖에는 방법이 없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십삼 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히며 우상을 숭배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히며 우상을 숭배한 것은 세상과 구별되기를 포기하는 행위이죠. 더 이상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겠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심으로 이 출애굽 일 세대에게 그 분노를 쏟아 멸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십사 절 그들을 다 멸하시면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의 영광이 가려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러니까 온 열방이 이스라엘 백성을 강대국인 애굽에서 이끌어 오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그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여 버리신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그 영광이 가려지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행하신 이 약속 때문에 출애굽 일 세대를 멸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는 물으셨어요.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출애굽 일 세대는 어디서 다 죽나요? 광야에서 다 죽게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 십칠 절 내가 그들을 아껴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는 아니하였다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이들은 다 죽었는데요. 네, 출애굽 일 세대, 그 부모 세대는 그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지 않으시고 광야에서 모두 죽게 하셨지만 그들의 자녀 세대, 즉 출애굽 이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셨다는 것입니다. 마치 다시 자라날 그루터기는 남겨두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자녀 세대에게 한 번 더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하나님은 율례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부모 세대의 죄를 출애굽 이 세대가 반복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렇게 부모 세대의 불순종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지 말고 안식일을 더럽히지 말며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은 늘 왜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것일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부모 세대의 모습을 보았던 출애굽 이 세대 역시 그들의 부모 세대와 같은 죄를 똑같이 짓습니다. 이십일 절 하나님을 반역하며 그 율례를 따르지 않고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힙니다. 이십사 절 또한 부모 세대가 섬겼던 그 우상들을 똑같이 사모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마 제가 하나님이라면 출애굽 일 세대에게 품었던 그 분노보다 더 큰 분노가 일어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미 본 게 있는데, 이미 교훈 삼을 만한 모습이 있는데 왜 부모 세대의 결과를 보고 나서도 이 자녀 세대들이 똑같이 그 죄의 길을 걸을 수 있을까?
그 사실이 더 분노하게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분노하셨고 그 부모 세대와 같이 그들을 멸하시려고 하셨어요. 그러나 이십이 절, 또 한 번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열방이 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멸하시지 않으시고 이방 여러 나라로 여러 민족으로 이 세대를 쫓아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민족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성도는 세상과 구별될 수 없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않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거룩하지 않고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의 어떠한 영광도 또 평안도 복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마치 발가벗고 세상에 던져진 사람처럼 세상의 여러 고난과 문제 앞에 우리를 보호해줄 그 어떤 것도 이제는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함은요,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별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는 옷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거룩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거룩의 옷을 입는 방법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토록 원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과 또 출애굽 이 세대가 이방 땅으로 흩어진 것 모두 거룩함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결과입니다. 거룩함의 가치를 모르면 우리는 죄에 빠지게 됩니다. 죄가 주는 그 유익이 거룩함의 가치보다 더 크게 느껴질 때 우리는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지 뻔히 알면서도 또다시 그 죄의 길을 걷는 죄의 중독에 빠지고 맙니다. 그리고 결국 영과 육 모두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죄가 주는 결과가 무엇인지 알면서도 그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놓아버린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지키기 위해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일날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예배하는 세상과 구별된 그 삶의 방식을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실망케 하고 진노케 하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되어 세상 가운데 거룩을 옷 입은 자들, 그렇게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세상에 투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니 출애굽 일 세대의 죄를 그대로 반복하는 이 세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볼 때 죄의 유혹이 얼마나 강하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게 됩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거룩을 말씀하십니다. 오직 거룩함만이 죄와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이 거룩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죄의 옷을 다시 주워 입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붙잡고 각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이들의 삶이 세상에 있으나 세상과는 구별된 세상의 방식이 아닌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